안녕하세요, 내 얼굴 엔트입니다. 지난 이월 오급 부대 오 tier가 업데이트된 직후 제가 초기 분석으로 영상을 하나 만들었죠. 오급 부대가 등장한 지 벌써 몇 개월이 흘렀는데 그동안 수많은 핵과금러들은 금세 오급 부대 연구를 끝내고 넉넉히 생산해서 오급 부대 병력을 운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내 얼굴 엔트의 계정에서도 드디어 오 tier 연구를 완료하고 병력을 생산하게 되었는데요. 오 tier 병력을 생산하기까지 어떤 걸림돌이나 힘든 부분이 있었는지 오늘 영상에서 대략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급 부대 생산을 계획 중인 모든 소과금 유저분들에게 뒤로 갈수록 얼마나 힘들어지는지 간략하게나마 보여드려야만 도중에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달릴 수 있으실 테니까요. 그럼 간략하게 보여드리자면 지금 보시는 화면이 여명의 사수 연구 시작하는 장면입니다. 일단 필요 자원도 많고 연구 소요 시간도 굉장히 길지만 오 tier 연구가 힘든 부분은 바로 고대 경전 때문이죠. 오급 부대 하나 잠금 해제하는데도 육백 개에 가까운 경전이 필요하고 그 이전 연구까지 완료하려면 총 경전이 약 이만 개 정도가 필요합니다. 특히 연구가 진행될수록 후반 연구로 갈수록 연구 하나당 더 많은 경전의 개수가 수백 개의 경전이 요구되기 때문에 소과금으로 경전을 구매하시는 분들께 상당히 걸림돌이 되는 부분입니다. 저도 경전을 꽤 많이 모았으니까 이 정도면 연구 많이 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연구를 가속하다 보면 금세 경전이 바닥나서 가속을 멈춰야만 하는 경우가 종종 생기더라고요. 게다가 연구 시간도 길다 보니까 가속이 다 떨어져 버리기도 하고요. 물론 이런 어려움은 경전이 필요한 다른 연구들, 전쟁 문양이나 미지 전투에도 적용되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전쟁 문양과 미지 전투 연구를 마스터하는 것은 집결자분들이 많이 하는 연구이고 오급 부대 연구는, 그러니까 기어 연구는 저처럼 추가 지원을 많이 하는 다수의 소과금 유저분들이 목표로 할 수 있는 연구니까요. 꾸준히 오급 부대를 향해서 달려가실 분들께서는 효율 좋은 과금 패키지, 현재 기준으로 오천 원짜리 다시 없을 엄청난 할인 패키지에 고대의 경전 이백오십 개가 포함된 이런 식의 고-, 소과금을 꾸준히 조금씩 하시면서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연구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로 마치고 오 급 부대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루나 공방 건물을 꾸준히 업그레이드 하셔서 여명의 기어를 미리미리 만들어 두어야 하는데요. 이 루나 공방마저도 건설 시간이 정말 굉장히 아주 깁니다. 이십사 레벨에서 이십오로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제가 건설 장비를 장착한 상태인데도 삼십팔 일이 걸린다고 나와 있어요. 가속 지원을, 연맹원 가속 지원을 다 받으면 약 한 달 정도는 걸리는 건설이니까 쉬지 않고 열심히 건설하시기 바랍니다. 자, 결국 오 티어 보병, 궁병, 기병 연구 모두 완료하고 나서 보유한 여명의 기어로 사 급 부대를 오 급 부대로 업그레이드 했는데 오 티어 병력 숫자가 많지 않죠. 다 합해서 십이만 정도. 여명의 기어 생산이 상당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육천 개 생산에 사 일 네 시간 걸리니까 오 티어 병력 육천 명 생산하는데 사 일이 넘게 걸린다는 얘기죠. 뭐 앞으로 꾸준히 종종 기어 가속, 가공 가속까지 써가면서 열심히 생산해서 남작전 같은 큰 전투에 오 티어 병력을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짧은 영상이었지만 오 티어 병력을 생산을 목표로 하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이 정도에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